잡아, 나 잡아, 나 잡아, 나 잡아, 나 잡아, 나 잡아.
아!
So easy, easy.
오!
No easy. <laughs>
이거 협동 스토리?
어, 초대해줄래? 뉴비다. 추르르르르.
왔나?
왔다. 오케이, let's go!
Go!
따라와, 나 노란색이야.
오케이. 점프가 뭐라고?
점프가 위. 아! 같이 가자! 아! 같이 가자. 나 선배야. 나 잘해. <laughs> 죽어라! 죽어라! 아! 죽었다!
이거 어떡해?
너도 죽어야 해요.
아니 근데 너무 잔인하잖아 이거.
죽어라. <laughs> 가자!
가자.
가자! 아! 안녕하세요.
어떡해?
잠깐만, 나 꼈어. 어떻게? 뭐야 여기? 나 놓고. 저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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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이거 어떡하지? 내가
선생님!
와!
됐다!
가, 빨리 가!
됐어! 오케이, 오케이. 안 돼, 떨어지지 마! 안 돼! 여기서 왼쪽 버튼 누르면서 허이! 위로 가는 거야.
오, 왼쪽 버튼을 누르면서?
왼쪽 버튼을 누르면서 위로. 아니, 아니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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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위로!
아!
오케이! 오케이!
오케이!
용!
잡았다.
잡았다.
아!
<laughs> 아, 잠깐만, 미안해. 아, 잠깐만, 미안해.
내가 꺼내줄게.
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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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. 어디가?
아!
잡아, 나 잡아, 나 잡아, 나 잡아, 나 잡아, 나 잡아.
아니, 이 사람아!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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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, 이런 게임이구만.
아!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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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잡아야 돼. 내가 봤을 때 잡아야 돼.
잡아야 된다며! 와! 와!
갈게, 나 갈게.
응, 응, 어.
나 간다. 나 먼저 가버려도 돼? 하!
안 가잖아!
아, 못 갔어.
<laughs>
<laughs> 나 간다. 나 큰일 난다. 호이자! 됐다. 왼쪽 버튼 누르면서 평!
어?
잠깐. 하! 짜!
<laughs>
아! 알았어.
레아나님 토끼 죽은 자세가 이상해요.
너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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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라.
돌아, 자꾸 돌아.
어? 바니마.
타!
아! <laughs> 따츠들가 쟤 뚫렸네. 그러네. 날 놓지 말아줘.
잡고!
<laughs> 당근이 그렇게 중요했니? <laughs>
당근의 만족 주문.
얘냐? <laughs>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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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니야, 아니야!
일로 가.
아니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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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어요요요! 당근을 잡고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녕?
어! 어!
레장 천천히.
가자! 아!
오케이. 당근이 지켜줄 거야. 당근의 신이.
어!
잡고.
어! 아! 쵸요링이 나 발로 찼어. 나 먼저 건너간다?
응응.
안 돼!
<laughs> 응?
아!
<laughs>
뭐야, 이거 무슨 버그야, 이거는?
나
아니, 나 타지 말아봐.
잠시만.
꺼내보게. <laughs> 나와봐, 나와봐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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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,
나 심어.
나 저거 눈동자에서 봤어.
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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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점점 나오곤 있어?
아니,
잠깐만.
아니, 잠깐만 있어봐. 아니, 가만히 좀 있어봐봐.
잠시 후.
오케이, 오케이. 좋았다.
어?
So easy, easy.
어?
No easy. <laughs>
오!
요요요.
오! 오!
요요요요. 요요요요요. 요요요.
오!
쉽지 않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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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가야 돼. 아!
죽어!
죽어! 안 돼!
죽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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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가! 아니, 이거 맞냐고!
가자!
<laughs>
오!
냐명.
재밌었구만.
재밌었다.
또 뭔가 또 재밌는 거 있으면 가지고 오겠다오.
알겠다네. 오늘 즐거웠다네.
알겠다네.